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근데 이 인터넷이 안 터지는 것 같기도 하고. 시작한 지 이십 초가 됐는데 아무도 안 들어오셨어. 인터넷이 안 된... 어, 들어오셨어. 여, 여덟 분 들어오셨어. 안녕하세요. 여기, 아, 근데 좀. 네, 저, 저 오늘이 월요일인가? 화요일? 화, 수, 목, 금. 네, 공연 사 일 전이라, 네, 연습 열심히 한다고 생존 신고하러, 네, 들어왔습니다. 네, 라이브 한번 켜봤습니다. 네. 어, 이거 왜요? 올리, 올리, 올리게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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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무거운데. 에, 에. 어, 네. 생존 신고 하러 왔고요. 어, 잠깐, 내 핸드폰. 어, 아, 내 핸드폰. 아, 내 핸드폰 박살나네. 잠깐만. 어, 됐다, 됐다. 어, 내 핸드폰 박살날 뻔했네, 이거. 아. 오케이. 아, 이 케이스가. 오케이. 예, 아씨, 뭐야, 이거. 예, 이거 해가지고, 예, 잘 살아있다고 연습 열심히 <laughs> 하고 있다고, 예, 여러분들께 생존 신고 하러 왔습니다. 어, 제가 할 건 없고, 예, 그냥 한 곡 불러드릴까 해서. 네, 여러분들 혹시 듣고 싶은 노래 있으신가요? 그러면은 저는 되게 즉흥적인 사람이라 지금 당장 그 setlist 바꿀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오늘 한 곡 바꿨거든요. 저희 감독님이 이거 이렇게 지금 여기서 지휘를 잘 하고 계시는데 제가 정면 카메라로 저희 감독님 찍어드릴게요. 어, 뭐야 이거, 이거. 아, 감독님이 지휘가 아주 그냥. <laughs> 아, 감독님 한 분 더 계시는데. <laughs> 여기 이쪽 감독님도 한번 들-, 들어가시겠어요? <laughs> 예, 감독님들의 예, 라이브, 예, 그 감독님들이 저에게 예, 팬분들의 기대감을 올려주기 위해 라이브를 한번 켜보는 게 어떤가라는 예, 좋은 아이디어를 주셔가지고 예, 저희 잘생긴 감독님.
형, 근데 화면이 너무 어두운 거 아니에요?
아, 나 화면 원래 어둡게 살아. 어, 감독님 오셨어요.
보여 이게? 지금 얼굴이 보여?
안 보여? 아, 이거 한번 누르면 돼, 이거. 어, 아니네.
안 보이죠? <laughs> 안 보이죠?
사생활 보호필름 어떻게 만들어 놓을 거야? <laughs> 어디까지 사생활을 어디까지 감출 거야, 너는?
이건 사생활이에요. 그냥 생활 그냥
아, 아니 그게 아니고, 아, 나 원래 어둡게 살아.
아니. 아, 그래요?
밝게 하면 눈 나빠져.
어우, 아니에요. 이건 더 나빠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, 형.
이거 하나도 안 보여.
아, 그래? 아, 그럼 오늘부터 내가 올리도록 할게. 예, 저희 감독님들의 그 의견이었고요. 예, 열심히 한번 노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이번 콘서트에서 아비되어 합니다. 예. 응원해줘서 고마워. <laughs> 그러면 안녕.
자연스럽게 하세요. 자연스럽게.
자연스럽잖아.
예. 네.
자연스러워.
그래요?
안녕.
부자연스러워요.
그래? 인사하시겠어요?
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
아요.
인사하시겠어요?
사랑해요.
오케이, 그럼 바이바이.
바이바이.
바이바이.